우원식 의원님이 편의점 업계의 업의 가맹점
표현을 갖고 말씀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처음에 약간의 우려했던 바도 있었는데.
주식회사 BGF 리테일 박재국 대표이사님, 주식회사 코리아세븐 정승인 대표이사님, 한국미니스톱 주식회사 신강섭 대표이사님, 주식회사 시스페이스 이은용 대표이사님, 주식회사 이마트24 김성영 대표이사님. 네, 감사합니다.
편의점 산업이 단순한 우리 편의점 산업에 그치지 않고 한국 프랜차이즈 산업에 있어서의 가맹점주와 또 협력사를 아우르는 상생협력 발전의 롤 모델로서 책임과 사명감을 다하고 충실히 이행해 간다고 생각이 됩니다.
급격한 성장 이면에 과도한 출점 경쟁으로 같은 건물 내에 여러 개의 편의점이 출점하기도 하였습니다. 이러한 과잉 출점은 가맹점주의 수익성 악화와 함께 제살 깎아먹기식의 무모한 경쟁으로 편의점의 경쟁력을 약화시켰습니다. 다행히 업계에서 과도한 출점 경쟁으로 포화된 편의점 시장을 개선하기 위한 지혜를 모아 자율규약을 마련해 주셨습니다. 업계가 오늘 발표한 규약 내용에 과밀화를 해소하기 위한 방안들이 잘 포함되어 있다고 봅니다.
편의점의 발전을 위하여 화이팅!